이 기계식은 이제 요게 이제 베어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게 베어링이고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뺐어요. 빼가지고 아우 무거워. 아우 아우 이제 봤는데 이거를 뽑아야 돼요. 이거를. 근데 이제 이게 결론은 이게 꽉 꼈어요. 결론은 이게 이제 휘어버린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돌지가 않는다는 거죠. 이거는 도는 게 아니고 이 안에서 돌아야 되는데, 이게 이 축 자체가, 요 크랭크 자체가 약간 각도가 틀어지고, 요거는 그대로 정상적으로 있는 거예요. 요거 그냥 정상적으로 있는 건데, 이것도 살짝 휜 것 같은데 느낌이. 이것도 약간 휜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아, 이게 일이 이게 많은 일 같아요. 이걸 쓰려면은 이게 빠지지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유압으로 빼야 돼, 유압으로. 그냥 이런 거 아무리 쳐봐야, 아, 나오나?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나오긴 하네. 나옵니다. 키가.
뺐고, 그다음에 이제 저쪽을 빼야 되겠죠? 이쪽을 빼야 됩니다. 이쪽을 빼려면은 이것도 이렇게. 안 나오네. 이렇게 깎였냐? 아, 이거는 지금 낄 수밖에 없네. 이거를 이대로 하면은 안 됩니다. 하중이 걸렸기 때문에 나올 수가 없어요. 이대로 하면은 뚝 떨어지니까 안 되고, 볼트를 걸고 지게차로 한 다음에 해야 돼요.